벽에 붙어있던 내 렌즈.
가서 사자 이따가 투명 렌즈
아, 그래도 일단 버리진 않을래. 아니다, 우측 통행. 벽. 과연 언니 저기 갈 수 있을까?
그러면
쇼핑? 아, 사람 진짜 많다.
누가 횡단 쩌네? 그냥 막 건너가네.
그렇네.
멋진데.
그렇지만 모두가 그렇게 하는걸?
그러니까 그렇다면 나도 안
할아버지가 신호줬어. 왁! <laughs> 건너세요, 왁!
멋진 무단횡단이다.
나 저거 타보고 싶어, 2층 버스. 아, 지야. 여기 약간 그건 것 같은데? 인도, 인도 음식점 같은데? 일로 가고 맞아?
다 왔는데?
아?
다 왔는데 몰라?
그래?
어, 얘 뭐야? 갑자기 뒤로 간다 얘. 뭐야?
아니, 이거 여기 길 안에 같은데?
근데 얘가 갑자기 뒤로 오더니 이렇게 된다. 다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입맛이 살아남아.
그러니까.
음, 어? 화장실?
화장실은 약간 좀 불안한데.
와, 이것도 맛있겠는데?
와, 이것도 맛있겠다.
어, 이거 맞다. 근데 시킨 데가 어딨지? 다들 토스트를 먹고 있는데. 어? 이거 누구야? 아이유다.
아, 나 에스컬레이터 봤어. 기분 너무 좋았어. 티는 안 냈지만. 지혜랑 가연 힘들까 봐. 나랑 승현이 뒤에서 가만히 있어. 우리는 그냥 조용히.
아 그렇게 말하셨어?
그냥 따라서 뭐. 우리는 눈치껏 가만히.
이제 헷갈리니까.
음. 호텔 주문해 드릴게요.
내가 진짜. 아.
고생했어.
저기는, 저쪽은 테이크아웃 줄이래.
아.
여기는 앉아서 먹는 줄이고.
어, 얼마 안 남았네?
어?
얼마 안 남았.
응.
고생했어요. 다시.
안녕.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기다리는데 한 10분 정도 걸림. 그래도 회전율 되게 빠르다.
그니까. 이게 뭐라는 거야?
맞지? 정말 홍콩 영화 속 가게 같아.
와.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One ice roti set, okay? Two, three, And four, okay?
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하세요.
바나나.
생각보다 빨리 빠졌다, 근데.
어,
물에 비해.
어, 그니까.
10분 기다린 게 10분이래.
금방 빠졌어.
인스턴트라서 그런가 보다.
근데 따뜻한 밀크티에 먹어야 저 갬성잔에 나오는 것 같은데.
잔. 아, 와.
어,
너무 맛있겠다.
어, 진짜 잼인가?
저희 시럽인가 봐.
시럽.
이거?
아, 형부가 웃음.
자, 오빠 여기까지 와.
네.
하나, 둘, 셋. 짠. 자, 먹읍시다.
다행이에요. 우와, 근데 빵 안에 뭐가 들었나?
에 이가지.
발라야 돼?
좀 발라야 될 것 같은데?
신기하게 생겼네.
어. 어때?
이거
오!
많이 맛있는데?
응.
밀크티? 그래도 맛있지.
어. 이거 카메라 좀 당겨도 돼?
이 정도 비비면,
이게 란퐁유엔인가?
어. 그건 그냥 토스트 아니야?
어때? 맛있어?
그냥 응.
그냥 소스야?
근데 맛있지 않아? 계란 맛 되게 많이 나.
계란 토스트.
오빠 좋아하겠다.
계란 맛 엄청 많이.
형부 표정 너무 좋은.
맛있어.
별로야?
맛있어.
그리고 코코에서부터 향이 나.
안 먹을래? 한번 먹어봐.
진짜 조금만. 오빠 먹어.
향신료 맛 많이 나긴 한데, 근데 맛있는데?
음, 괜찮아. 음, 괜찮아. 할 때.
어?
라면이랑 비슷해.
음,
음, 맛있네.
언니 별로 빼도 돼?
면은 맛없어?
면 안 먹어봤어.
맛있다.
면은 그냥 면이야?
그냥 면이야.
그냥 스낵 면면 있잖아.
음, 그냥 면이야.
진짜 얇은 라면.
음,
괜찮지 않아? 굉장히?
난 싫어.
싫어? 맛있는데?
어?
그냥 면을 삶아서 이렇게 놔둔 것 같은데?
근데 먹을만해.
난 중국에 진짜 여행 못 가겠다.
왜? 안 맞아?
내 스타일 아니야.
쉽지 않은 것 같아, 중국은. 뭔가 은근히 되게 이국적인 음식 향이 나.
음.
맞아. 그 향이, 특유의 향이 있어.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 연유 들어있어.
난 저 사람 먹는 거 졸라 맛있어 보이는데.
음.
음, 이게 맛있네.
아, 그래?
달달하이.
그래? 몰라.
국물이 먹고 싶어. 저 약간 쌀국수 같은 국물 같은 거.
국물 별수다.
되게 맛있어 보여.
쌀국수집 있었는데, 없앴는데. 저희 이치란 가자, 이치란.
이렇게 안 가자고?
먹고?
아, 장난이야. 왜 다들 눈이 저렇게 커져?
아니, 나 진짜 먹고 싶어서.
나도 좋아. 어.
먹자 하면 먹으려고.
나도 좋아. 어, 어, 어.
진심 먹고 싶어서 물어본 거야.
나도. 여기 조금 먹고, 거기서 또 먹고.
근데 딤섬 먹으러 가야 돼.
편집점.
라면 먹고 지금 딤섬 먹으면 하면
다 못 먹어.
할 수 있어.
나도 하자.
언니 왜 먹어?
아니면 할 수 있어. 라면 좀 남기면 돼.
남기면 돼.
치랑이 라, 라면이야?
칼칼한 국물이 먹고 싶어.
라면이야?
뭐가요?
이치란, 이치란이?
네, 라면, 라면.
우리 후쿠오카 가서 먹었잖아.
진짜 맛있는데.
후쿠오카 본점이었어.
맞아.
그때 우리 먹은 데 본점이었어.
본점이야? 나 기억나. 약간 지하철역 같은 데서.
거기서 재웅이랑 맞아.
나 이런 모자 쓰고 유나랑 민지랑.
재웅이랑 지혜 만났지.
아니다.
정이랑 먹은 후쿠오카 함버거.
햄버거. 햄버거.
뭐 뭔데?
일단 후쿠오카 4월 23일, 4월 24일, 4월 25일.
그거 안 되고.
오사카.
8월 이후여야 되는데.
8월 이후면 10월권 있어.
아, 10월에 나 못 가. 난 방학 때만 갈 수 있어.
음. 8월에? 근데 8월에 완전 비쌀 텐데, 비행기가. 다 휴가철이라서.
어쩔 수 없어. 아, 스타벅스 저기 말고도 있겠지. 왜 여기서 보지? 아니.
어, 언니, 저기 호랑이 카드 있는 거 아니야? 저게? 아, 호랑이 파스가 물 파스였어? 나는 붙이는 파스인 줄 알았어.
호랑이 파스 종류별로 있어. 붙이는 것도 있고, 물파스도 있고, 고체형도 있고.
와, 2층 버스가 진짜, 와, 이게.
약간 빨간색이 상징인가 봐.
저게? 어.
와, 저기 진짜 멋있다.
오.
와!
아.
내일은 일찍 나오자, 내일은. 오늘 너무 늦게 나왔어.
내일 일찍 나오자고 좋아.
어, 너, 오늘 너무 늦게 나왔어.
오늘은 좀 많이 잤으니까. 아니 5시 12시에 나가자더니 지금 오는데
아니, 니네가 12시에 일어나자 했잖아. 그걸 이제 존중해 준 거지, 나는.
한 열, 한 12시쯤에 나오는 게 좋은 것 같아, 맞지? 12시에 나오는 거.
아니지, 한 10, 11시, 10시에 나와야지.
근데 오늘은 좀 어제 좀 피곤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컨디션이 좋아요.
어. 근데 오늘 약간 주도적으로 나가자는 사람이 없었어. 오늘 주도적으로 나가는 사람이 없었어.
어, 오늘 왜 힘들었어.
<laughs> 건물이랑 다이랑 되게 안 되나? 주도가 안 되나?
왜? 나 괜찮아?
어. 어, 쏘리.
그만 멈춰봐.
근데 옷이 좀 뭔가 이 분위기랑 어울리는 오늘 약간 차보스.
어. 아, 약간 홍콩 여자 같네. 유럽 어제 데리고 갈까?
난 좋아.
어, 좋아.
어때?
해주신다면.
쟤 잘 찍을 수 있지?
아, 당연하죠.
최선을 다했어, 고마. 최선을 다해 찍어보여.
오.
이탈리아 갈 건데 갈래? 어, 갈래. 그때 늦게 자서 더 늦었는데?
그러기만
우리 다들 약간 아무 생각 없는데 언니 혼자 스트레스 받아. 아, 하긴 근데 그랬을 수도 있어.
어.
아, 그때는 너네한테 막 많은 걸 보여줘야 되고 아 그런 느낌이야.
맞아, 언니. 맞아.
그리고 나도 마인드가 후쿠오카에서 볼 수 있는 거 다 보자. 이런 마인드였어. 여기도 웰컴 마트인데.
어, 이거다. 어, 여기다. 맞아.
근데 저기 지상도 있는데 우린 지하로 내려가?
여기가 더 큰 거 같지 않아? 지상 아까 작았어.
나 처음에 지하. 우와, 코코넛 음료수다.
진짜 코코넛 째로 그렇게 돼 있는.
대박이다. 맛없어. 이건 뭐지? 어, 애플 사과야.
요구르트 먹을래?
어?
요구르트 파네.
하나씩 먹을까, 아침에? <laughs> 오, 홈브로스트도 있다.
나 사과.
커피 들어간 밀크티가 맛있다던데.
밀크티인가요?
응, 이것도 맛있는 거야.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대.
아, 맞아. 이게 커피 들어가.
커피 들어간 거.
이건 그냥 밀크티고 이게 커피 들어가.
뭐?
두 개 69달러라는 거 아니야? 하나 46이더라. 그런 거 같아. 가격. 두 개 사면 적당하나?
맞나?
건전지 여기 있어요.
아니 그 봉지 꽉
아 치토스 그래. 유튜브 봤는데 아까 아침에
두 개는 있어야 되잖아. 도라지. 그 할라피뇨 맛이 진짜
이거는 크런키.
어어어.
맛있다 했어. 그니까.
이거 아니야.
근데 여기 없다. 할라피뇨 맛 치토스 진짜 맛있다.
하나 먹어보자.
이거?
어 집에 숙소 가서 먹자.
아 이거 어떻게 건전지 사?
하나 사자. 어차피 뭐 있으면 다 쓸 건데 뭐.
큰 거였어?
AA.
AA였어?
아 AA요.
이거 할까?
어 그거 하자 그럼. 어 우리 컵라면 이런 거 사서 먹어볼까? 아침 컵라면 맛이 뭐 맛있는 거 있다 그랬는데.
이거였을 것 같은데?
어, 어제 언니가 산 라면 뭐였지?
어 맞아.
이거 이거는
우리 이거 한 개 사서 나눠 먹는 게 낫겠지?
이거?
어.
어 하나 사자 이거.
무슨 맛이 뭐가 다른 거지?
뭐가 달라?
아 이거는 매운 거.
어 매운맛 먹자.
이건 안 매운 거.
매운 거 좋아서. 어 감자라면 <laughs> 불닭볶음면.
가서 사줄게 감자라면.
알았다. 장 보러 갈 때 사자잉.
어.
음료수 뭐 하나 먹어보고 싶은 거 있어?
어 게토레이 있네 오빠.
맞네.
안 먹어도 돼?
어. <laughs> 여기만의 뭔가 음료수 먹고 싶은데.
이거. 이거. VL. 이거 할까?
언니도 먹어봤어?
그건 무슨 맛이야?
시금치가 맛있다던데.
이거 레몬인데.
레몬인 것 같은데?
할까?
어, 사.
아 근데 여섯 개나?
한 개씩 먹으면 되지. 요구르트 근데 이런 거 없나? 혹시 요구르트 먹나?
요구르트요?
응.
요구르트 먹자.
아침에.
아 아침에 난 주면 먹어.
아침에 안 먹어?
오빠 이거 킬러.
아 진짜?
응.
나 진짜 한때 여기 그냥 알죠?
응.
빨대 다섯 개 여기 그냥 그대로 꽂아서 먹는 거.
어.
그렇게 먹었었는데 한때.
저거 이거 너무 탐나 이거 병.
너무 시강인데?
오.
맞지?
우리는 주스네? 무슨 맛일까?
과연. 음!
이게 나은데 나는?
음!
난 초록색이 낫다.
아니 이건 마라 맛이 아니네.
마라 맛이긴 한데. 근데 빨간색보다 좀 덜 맵다.
근데 매운데?
어 맵긴 매운데.
음 이거 맛있다.
음. 아 초록색을 좀 많이 사야겠다.
청양고추임 더 매운 거임.
아 그래?
음. 존맛인데?
맛있는데?
달라 맛이?
먹어봐.
근데 더 매워.
어 조금 달라. 더 매워?
청양고추야.
조금 달라.
너무 많이 먹었어.
있어. 드셔보실래요? 음, 약간 할라피뇨 맛 나.
나만 그래?
짠 향은 안 나는데 그게 딱 진짜 계란 냄새인데?
아, 약간 짭짤한 과자 냄새.
나 조금 반만 뿌려. 다 쏟을 것 같아. 아, 여기 얹히자. 이거 다, 다 흘린다.
여기 다 흐른다. 야 여기 와서 먹어. 대고 먹어. <laughs> 여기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음.
음!
맛있어?
음!
대, 대존 맛이야?
음, 꼬시하네.
오시아네 할머니인 줄.
음. 음.
음.
음. 뭐야, 먹으면.
이런 맛이구나.
갑자기 왜 이렇게 앞에, 앞에 없어?
어?
카메라 욕심 있으시네.
아니, 아니.
너무 아 근데 진짜 그거 때려온 거예요?
갑자기 맞지?
오.
아니 카메라 켰길래 왔지.
아 진짜로?
아, 혼자 있으면 너무 여백의 미가 여백의 미가.
난 여백의 미쇼.
저 있었는데.
저기도 있네 사사.
홍콩. 이게 바로 침사추이역의 클래스인가? 거진 서울역 수준인데? 아니다. 서울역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자, 자, 빨간색 라인을 찾아갈, 따라갈 거예요. 딤섬은 어디? 원딤섬. 드럭스토어 어디? 사사.
햄버거는 어디?
맥도날드.
피자는 어디?
피자? 아, 근데 내일 짐을 어떡하지?
어떤 집?
네, 뭘 짐을 어떻게?
어?
집 왜?
내일 짐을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 우리가.
그렇지.
지금 어디 캐비넷 같은 데 넣어놔야지.
멈춰줄래? 자, 원딤섬에 왔습니다. 사람이 많댔는데 대기가 없나? 오, 있어요. 없을 리가 없죠. Four.
어. 카포미니.
오케이.
카포미니.
와.
11번. 여기 11번이 없는데 메뉴판에. 아 있다 있다 있다. 이건가? 아니 번호대로 안 적혀있고 번호가 두 칸.
카카오라고 안 적혀있어?
어 prawn dumpling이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 어, 나 저거 먹고 싶다. 이거?
이거?
그 뭐야?
어 맛있겠다 바삭바삭하고.
응.
돼지 튀김 만두.
그거 하나 먹자.
돼지 튀김 만두 몇 번이야? 14번. 14번.
상관이었지. 이게 뭐지?
요게
찬봉? 창펀 새우 창펀.
상판.
창펀 창.
스파이시 소스?
스파이시 소스.
이거 뭐?
소스.
무슨 소스?
매운 아, 그냥 그냥 간장이고 그냥 소이 소스 이건 매운
아, 이거는, 이건 칠리.
요거는?
매운 고추 매운 이건 여기 찍어 먹는 전용 소스래. 콘지 콘 콘지.
어제 거랑 달라. 어제 흐물흐물했잖아.
어제랑 다른 거야. 다른 거야. 뭐지? 먹어봅시다.
네.
선스. 오.
오, 오 냄새는 좋은데?
어. 우와. 어, 따뜻해.
음.
맛있네. 근데 죽 같다. 이런 맛이구나.
새우 들어가 있는데 괜찮아?
맛있다.
안에 뭐 들어있었지?
어제? 아, 어제 이상한 거 들어가서 잘못 나와 있었어.
고기 같은 만두.
음!
훨씬 쫄깃쫄깃하다.
맛있다.
맛있지?
음, 진짜 맛있는데?
음. 그래서 나 원래 창펀 진짜 좋아하는데 어제 거 너무 이상해서 실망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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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봐.
전용 소스에 찍어서?
그래요.
먹어봐.
나 어제랑 다르다.
와.
그래요?
아, 내가 먹을게.
와, 왜 여기서 먹는지 알겠다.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저희가 찐이네.
괜히 딴 데서 먹었다. 근데 음료 없는 게 좀 놀랍다.
음. 나 탄산 먹고 있었는데.
아이스랑 진짜 오리지널 중국 홍콩을 느끼라는 거지.
음.
따뜻한 차.
이거 원래 이거 그냥 죽인가?
이게 돼지 바베큐 찐빵.
고기 찐빵. 음, 이거는?
이게 하가오.
이거는?
이게 커스터드 찐빵.
이거 그때 우리 옛날에 얌얌인가 먹었을 때 기억 안 나.
어어어, 그거임, 그거임.
아, 똑같은 거야?
어어어.
이거는?
이거 슈마이.
슈마이.
새우.
아 뜨거워 자기야.
에? 너무 매운데?
뭐가 매워?
매워. 야, 저렇게 때려.
칠리 소스?
응, 내가 아니야. 어, 너무 매워.
많이 매워?
어, 아.
짠!
나 매운 걸 좋아해.
진짜 매운데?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좀 맛있어.
음.
쟤 매운 거 못 먹어?
완전 못 먹어.
완전 못 먹어? 나랑 비슷하네.
최대가 신라면.
신라면. 못 먹어?
못 먹어. 입에
나는 매운 소스.
어, 맛 매워.
많이 매워?
나 아직도 매운데?
콜라 없는 게 좀 아쉽다. 탄산.
음.
슈마이 맛있다.
응.
머스타드. 와!
와.
아, 뜨거!
안 돼.
근데 얌얌보다 맛있는데?
응.
아, 내가 오빠랑 아침에 보다가 그 왜 꾹 누르면 걔가 이렇게 입에서 터트려
응.
어.
딱 나오는 거 있잖아. 내가 그거 보고 어, 이거 진짜 맛없던데 이랬는데.
음.
그거보다 이게 맛있다.
나 이게 제일 맛있어.
맞아.
뭐?
슈마이.
스마일, 스마일.
이거?
아니,
이거?
어어어어.
나, 어, 그거, 어, 그거.
그거.
음.
노란 거.
노란 거.
근데 이건 더 시켜도 돼.
걔는 하가오.
더 먹고 싶으면 더 시켜도 돼.
아, 딴 거 먹으러 가야지 또.
아, 이거. 어.
<laughs> 딴 거 또 먹으러 가야지.
아, 그래?
아, 뜨거, 씨.
조심, 조심.
ASMR.
맛있죠?
음!
칠리 있음.
응?
음!
어?
내 옆에 있었어.
아, 나.
칠리. 칠리.
또 시작이네.
아, 너무 마음 아프다.
초점도 안 잡힌다 심지어. 너도 마음이 아프니?
안 떨어지게 조심해 언니. 야, 저 정도 뜯겨나가면 한 10만 원 날라간 정도 아이가?
어, 사진 안 찍어도 돼, 이거는?
어, 안 찍어도 돼.
흥미 잃었어.
이제 어 흥미 잃었어.
난 찹쌀 같다.
이거 좀,
응, 약간 찹도 같아. 진짜 별걸 다 줄이네. 찹쌀 도너츠를 찹도라고.
배민기랑 잘 맞을 듯.
이거 찍어 먹어볼까? 칠리 먹어볼까?
난리 났는데 도착을 하지 못했다.
음. 늦었다.
가까이서 봐야 멋있는데 저거.
맞아.
노랫소리 들린다. 10분밖에 안 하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된단 말이야. 우와, 저거 진짜 멋있다. 이 카메라에 다 담기지 않네.
어, 케이크다. 와,
어. 근데 여기서 어, 그치, 그치.
근데 전망이 좋아서.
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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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하버시티 12시까지 하는데 안에 카페가 있을까 없을까?
하나 있지 않을까?
아, 제발 커피 수혈 긴급합니다. 밤이긴 하지만 커피 수혈 필요해.
카페인을 못 먹은 지가 12시, 24시간이 넘었죠? 죽겠죠?
24시간 한참 지났지 않아?
아, 뭐 죽겠죠?
너무 멋있어요. 공작새인가?
어, 약간 그런 컨셉인데. 이쪽으로 와봐. 여기 사람이 너무.
야, 이, 이, 여기 나 신고 사람 나밖에 없어.
와, 꽃이 말려.
안녕.
안녕. 안 돼.
와, 디올 매장 클라스. 아, 샤넬.
아, 시간이 먹으러 가자.
아니, 이거 구경이라니.
아니, 살 수.
루이비통. 맞네. 우리 옛날에 여기 걸었었어.
맞지?
응.
기억나지?
어.
아, 여기 하버시티네.
아.
우리 내일 여기 와야 돼.
아, 거야?
짐, 짐 맡기러.
아.
여기 안에 짐 맡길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어, 없어.
지하철 안 바뀐 데 여기는 뭐야?
여기는 쇼핑몰. 하버시티라는 쇼핑몰.
펜디가 이탈리아 거야?
응.
어, 망나뇽이다, 망나뇽.
헐, 망나뇽이다.
우와.
망나뇽.
망나뇽.
아이, 귀여워, 망나뇽.
웰컴마트에서 샀다는데 어디 웰컴마트에 팔지?
뭐 파는데? 잘 먹겠습니다.
시럽인 것 같은데?
아,
음, 음, 먹어봐.
맛있어.
음, 음.
맛있죠?